당긴다. 견인치료. 견인치료는 언제 하는 거냐면요, 디스크 탈출증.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가 튀어나왔을 때 허리를 당겼을 때는 이 디스크가 안으로 들어갈 확률이 올라가거든요. 근데 이게 견인치료인데 디스크 탈출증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당기면은 오히려 통증이 악화됩니다. 대표적인 게 뭐예요? 만성 허리 통증. 디스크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그냥 근육이 만성적으로 안 좋아서 생긴 분들도 있어요. 측만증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근육통인 분들, 이런 분들 당겨버리면은 급속히 악화됩니다. 두 번째, 협착증. 협착증 경우에도 정말 심한 협착증은 견인치료 시에 오히려 통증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결론, 견인치료는 추간판 탈출증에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추간판 탈출증이 아닌 경우에는 악화될 수 있다. 따라서 의사의 지시가 없으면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. 거꾸리는요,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45도 이상으로 이렇게 세우는 거 좋지가 않다. 제가 헬스장 가면요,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이렇게 그네를 타 있어 진짜. 45도 정도만 하셔야 되고, 그것도요 대개는 몇 분 미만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.